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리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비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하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오늘의 제목은 용사이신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간신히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을 애굽에서 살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참으로 오랜 시간이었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그들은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들 대부분은 조상들처럼 하나님과 생생한 인격적 관계를 맺으며 살아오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했습니다. 심지어 모세조차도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당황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과 광야의 여정을 통해 비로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난 하나님의 첫 인상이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큰 용사와 같았다고 말합니다. 여호와는 용사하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이 용사하신 하나님은 바로의 말과 그 탄자들을 바다에 던져버리시는 분이셨습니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면 적들이 초개같이 불살라지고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킵니다. 이런 묘사를 보면서 어떤 하나님의 모습이 그려지십니까? 어린이같이 상상력을 발휘해 본다면 저는 이제까지 그 누구도 본 적이 없는 어마어마하게 크고 강하고 용맹스러운 용사를 상상할 수 있을 듯합니다. 그의 팔은 무쇠처럼 크고 강해서 모든 애굽의 군대를 들어서 던져버리는 힘이 있고요. 그의 발은 크고 강력해서 걸을 때마다 천둥치듯 땅이 울리고요. 그의 입과 코는 너무나 커서 거기서 나오는 입김과 콧김은 마치 태풍처럼 바닷물을 말려버립니다. 그 누구도 감히 그 앞에 대적할 수 없고 그 앞에 거치는 자는 누구든지 던져버리게 될 것입니다.
정말 강력했던 하나님의 첫인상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에게는 이외에도 다양한 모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용사이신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 모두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모습 중 하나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세상에 그 무엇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이 용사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까?